네, 안녕하세요. 화소남 시청자 여러분, 화소남입니다. 엊그제 저 테무에서 코인 앨범 주문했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 코인 앨범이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처럼 큰 코인 홀더가 아니라 이렇게 작아요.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주화 중에 이 국권 100원짜리 주화들을 정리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잠깐만요. 이렇게 마지막 한 장이 비어버렸습니다. 이 앨범 총 120개 들어가는데 12개가 부족해요. 오늘은 이 100원짜리 국권 동전을 찾아서 은행에 가서 100원짜리를 약 한 3만원 정도 바꿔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국권 동전이 몇 개 나올지 한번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국권 100원짜리고 이게 마지막 한 장 12개만 채워 넣으면 이 컬렉션 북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테무에서 살 때 가격이 싸서 제가 이거 샀어요. 근데 보통 코인 앨범이 이 정도 크기라면 이 정도 크기가 왔길래 사실 당황했습니다. 이제 사이즈를 안 보고 구매한 제 잘못이지만 상당히 처음에 이거 받았을 때는 놀랐어요. <laughs> 테무나 이런 데 사실 때, 코인 앨범 사실 때 사이즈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코인 앨범은 한 3,600원 정도 주고 구매한 것 같습니다. 무료 배송해 줬고요. 그럼 이제 은행에 가서 동전을 바꿔보고 영상 다시 촬영하도록 할게요. 안녕. 네, 여러분, 방금 은행 다녀왔습니다. 100원짜리 총 3만원어치 교환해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한 묶음에 5,000원입니다. 오늘은 KB국민은행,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국민은행 가서 방금 3만원 교환했는데요. 이 3만원 중에 구도안 100원짜리 주화가 총 몇 개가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럼 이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이실까요? 제가 두 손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거치대 한번 이용해보고 촬영하였습니다. 이제 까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12개 정도 들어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지금 표면적으로 보았을 때 있을 것 같습니다. 한두 개 정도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잘 보이실까요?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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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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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오, 하나 찾았습니다. 구도안 한 개 득했고 74년도 흔한 주화인 것 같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와, 한 팩에 한 개 나왔습니다. 이거 100원짜리 저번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98년도 100원은 그래도 꽤 귀하거든요. 98년도 100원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없습니다. 이거 에이, 없습니다. 일단 5,000원 첫 시도 때 구도안 100원짜리 한 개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이제 10,000원째입니다. 10,000원째 까보겠습니다. 이번엔 구도안이 나올까요? 일단 하나 발견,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82년도 구도안 하나 발견. 꼭 97년도, 98년도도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아마 수집가들 사이에서 구하기 힘들어서 웃돈을 주고서라도 구매하시는 것 같습니다. 93년, 92년, 2008년, 년 96년 거 안 나왔습니다. 또 일단 여기 구도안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자, 핸드폰 촬영해서 일단 구도안 하나 더 나와서 총 3개, 두 묶음에서 3개 나왔고요. 19년도, 88년도 안 나왔습니다. 18년도 없었습니다. 총 일단 두 묶음 했는데 3개 찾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15,000원 도전입니다. 한 팩에 일단 1.5개네요. 5,000원당 1.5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또 하나 찾았습니다. 구도안 1978년도 거 찾았고요. 구도안은 없습니다. 이제 98년도 있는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없고요, 없고요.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일단 한 팩에 약 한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4개 찾았어요. 이러다가 다음 영상에 또 요거 찾아가지고 찾기 위해서 또 은행 가서 바꿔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2만원, 2만원째입니다. 2만원째 나올까요? 12개를 오늘 한 번에 다 찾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와, 이번에 안 보여요. 여기 팩에 구도안 안 보여요. 큰일 났습니다. 일단 98년도 있는데 한번 보는데 거의 없어요. 98년도 100원 저도 지금 한 2개 정도 갖고 있는데, 그거 찾은 게 은행에서 이렇게 바꿔가지고 찾은 게 아니라 저희 집에 있던 동전들, 저 옛날에 자판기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동전이 많아요. 많았었어요. 모아놓은 게. 그래가지고 그 자판기 모아놨던 100원들 중에 안 쓰고 있던 것 중에 은행에 안 갔던 것 중에 있어서 하나 찾았고, 처갓집 저금통 옛날부터 모아놨던 게 있는데 그 저금통을 제가 뒤져봤더니 98년도 100원이 하나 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총 제가 98년도 100원은 2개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98년도 100원도 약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거래돼요. 이렇게 찾기가 힘드니까 사람들이 이제 수집가들이 웃돈을 주고서라도 구매하는 겁니다. 진짜 안 나오죠? 와, 이번 네 번째 팩은 구도안 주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이제 구도안 주화도 요새 보기가 힘들어요. 사람들 당근에다가 내놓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은행 가서 이렇게 바꾸거든요. 어차피 제가 이 100원짜리는 제가 가게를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더라도 집에 그대로 두는 게 아니고 가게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야기 드린 거예요. 이제 다섯 번째 25,000원 도전입니다. 있을까요? 제발 나와라. 일단 오, 로또 맞았습니다. 하나 추가 5개. 또 여기 또 있었습니다. 2개. 이번 팩은 두 개가 나왔고요. 이미. 네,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없어요, 없어요. 쉽게 나올 거였으면 뭐 비싸게 팔리겠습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빵! 그래도 이번 팩에서 2개 나왔습니다. 총 그러면 6개네요. 저 12개 필요한데. 이제 마지막 3만원. 오늘 3만원 바꿔왔어요. 아, 아까 5만원어치 바꿔 왔어야 했을까요? 다음에 또 내일 또 도전해보죠. 내일 금요일이니까. 마지막 3만원째 도전 있을까요? 자, 찾아봅니다. 오, 일단 하나. 73년도 하나. 그 다음에 또 여기 찾았습니다. 또 하나, 82년도 하나. 오, 3개. 오, 이번 판 로또네. 3개 또 찾았고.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역시 98년도 100원은 없었고요. 이번 팩의 마지막에서 그래도 선방을 좀 했습니다. 3개 나왔습니다. 3개. 그럼 총 몇 개, 3만원 교환했는데 구도원 주화가 몇 개 나왔나 이제 해볼게요.
일단 3만원 교환해서 제가 찾은 구도안 주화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찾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3개가 더 필요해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코인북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기 코인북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구도안 주화 찾은 거, 이제 등급 좋은 거나 미사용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1970년도, 이 100원짜리는 1970년도가 최초 런더라서 비쌀 겁니다. 그것도 하나 제가 갖고 있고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일단 오늘 9개를 찾았습니다. 테무에서 3,600원 주고 15,000원 이상 구매하면 무료 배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사셔서 이렇게 수집 활동하시는 것도. 갑자기 영상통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 동영상 촬영을 또 방해를 합니다. 제발 스팸 전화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저 광주 사는데, 전라도 광주 사는데 왜 02에서 전화가 자꾸 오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거 마케팅 사업 관련해서 각자 길이 있겠지만 굳이 필요 없는 사람들한테까지 전화를 해서 상품을 소개한다거나, 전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봐요. 적당히들 해야죠, 적당히들. 일단 오늘은 총 9개 찾았어요. 짜잔. 물론 이건 다 사용되기 때문에 상태를 제가 그렇게 중요시하진 않습니다. 다음에 이거 꼭 3개 채워가지고 이 책 한 권 코인북 앨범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거 120개 들어갔네요. 120개 들어가는데 지금 3개가 없으니까 구도안 주화 117개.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